주식회사 아이오베드는 최고의 품질로 고객 만족을 실현하기 위해 사전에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자재 입고 시 검사 기준서에 준하여 품질 보증된 자재만 공정에 투입합니다. TVOC 저감기기는 매트리스 내장재인 폴리우레탄 폼에서 발생하는 휘발성 물질의 냄새를 제거해주는 설비입니다. 이는 인체에 무해한 친환경적인 매트리스를 만들기 위한 공정입니다. 스프링 공정은 강선의 분석으로 시작됩니다. 분석을 마친 좋은 강선은 스프링기에 투입되어 절단 및 코일화되며 스파크 방식의 순간 열 처리를 통하여 내구성을 확보합니다. 각각의 스프링은 부직포에 고주파 접합하여 포켓 형태로 제작되고 assembler를 통해 조립됩니다. 이후 독립 스프링 테두리의 내구성을 확보하기 위해 링구를 보강해줍니다. 옵션 공정은 최적의 수면을 제공하기 위해 스프링부에 고품질의 내장재를 부착하는 단계입니다. 이때 인체에 무해한 친환경적인 접착제만을 사용합니다. 퀼팅은 천과 내장재를 결합하여 매트리스 커버를 만드는 공정입니다. 주식회사 아이오베드는 각 파트별로 퀼팅기를 배치하여 개별 생산함으로써 생산성을 높이고 제작 과정상 품질 문제를 최소화합니다. 인터로크는 재단부의 터진 가장자리 부분을 미싱을 통해 깔끔하게 마감해주는 공정입니다. 매트리스의 옆단부는 한 번의 과정으로 body부와 topper부가 동시에 생산됩니다. 생산된 topper부는 커버 조립 공정으로, body부는 자수 공정으로 이동됩니다. 자수 공정은 브랜드 로고를 고급스럽게 새겨넣는 공정입니다. 로고가 새겨진 옆단은 labeling 작업 후 항균용 케어가드가 삽입됩니다. 각각의 공정을 거쳐 만들어진 커버 재료들은 미싱을 통해 topper부와 body부의 반제 커버로 조립됩니다.
조립된 커버 반지들은 스프링 공정에서 넘어온 스프링 반지에 씌워져 봉합 공정으로 이동됩니다. 봉합 공정은 봉합 테이프로 상판과 하판을 봉합하여 매트리스를 최종 완성하는 공정입니다. 완성된 매트리스는 포장 전 품질 상태를 엄격히 검사합니다. 주식회사 아이오베드는 품질 관리 및 신뢰성을 담당하는 담당 부서를 별도로 운영 중입니다. 각종 시험 장비를 구축하여 자체 시험으로 제품의 신뢰성을 보증합니다. 또한 원 부자재부터 완제품까지 친환경 기준의 시험을 진행함으로써 내구성은 물론 안전까지 신뢰도 있는 제품의 생산 관리가 가능합니다. 검수를 마친 완제품은 자동화 기기를 거쳐 포장됩니다. 출하된 매트리스는 물류센터로 이동 보관 후 매일 전국 배송 거점으로 출하 운영 중입니다.